어, 김동현이나 해볼까?
김동현? 동현 그거 내 빼고 하면 잘 돼. 니 주특기를 살려봐.
야, 씨발, 내 거다, 이거.
어우, 얘들아, 인베니?
또 늦어 또?
나 나랑 야스오랑 미친 짓 하고 있어.
야, 잠깐만, 가는 중이야. 니네 왜 무슨.
내 경험치 어떡할 거야. 인베.
게임인데.
얘들아, 또 나야.
아니, 김영우 저 왜 자꾸 <laughs> 안 나오네.
또 너야.
나야, 그래, 형이야.
오, 이걸 잡으면 진짜 10초 존나 개사기 재밌다. 와, 트런들 W에 아칼리처럼 장막 깔아줘야 돼.
내려간다. 왜 동현이는 씨발 뭔 챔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야?
정말 카타리나 저 무슨 팀이라는 거야?
아이, 씨발.
오니?
제외해줘, 제외해줘.
아, 그래?
아니, 방금 비에고 동현이냐? 아, 누구야? 아니, 누가 저렇게 해?
왜? 어떤 대단한 짓을 했길래 그런 말이 나오냐?
W 박았는데 안 맞음.
아,
나라니, 너무한 거 아니야?
베이비.
Baby, baby,
아, 아, 아.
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
baby.
아이고. <laughs> 이게 대체 뭐야?
보여줘. 이거 내줄 거야? 보여주는?
아니 왜 자꾸 안 먹어져?
아, 뭐 하는 거죠, 저게.
아까는 기절됐을 때 먹었는데.
던지네요, 그냥.
오, 보여주나요?
아니, 이, 아,
아, 야, 카타 왜 이렇게 세냐, 저.
아, 야 존나 세다.
얍.
방심에 거절하가지고
근데 나는 뭐, 족밥이죠, 그냥.
나는 족밥입니다, 선언.
<laughs>
<laughs> 자기야, 베이가 하고
와, 뭐야, 방금.
이게 나야.
난 널 믿었거든.
먹었는데?
난 내 친구도
이게 나야.
아야,
믿었기에 난 아무 부담 없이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
내 거야.
뭐야, 혹시 그거 네 얘기야?
그 대름 이유만으로
나는, 난 NTR 다녔지.
아, 봤냐?
호다.
다른 이 세상 누구보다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시발계다 그날
뭐야? 동현 노래 그만 부르고 나가 빨리. 뭐야,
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.
실화야 그거?
어,
동현 얘기잖아.
네, 내 sad love story거든.
나가라고, 빨리.
<laughs> 노래만 부르고 왜.
떴어. 야, 살려줘. 아,
이걸 뭐함?
너와 내가.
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
왜 이렇게 감정이 담겨있어가지고 슬프냐?
동현스 sad love story.
뭐 소주 드링킹이라도 했냐?
잠깐만, 나 와버렸어.
뭐야 이거?
안 아플 거야, 베인. 예?
뭔 일이야, 이거?
야, 왜 내가 더 아프냐?
너와 내가.
아이고 아이고야.
야, 얘.
뭐다 이거.
람머스도 베인한테는 안 되네. 되겠다.
이제서야 난 느낀 거야.
나 믿지?
아니
믿어, 믿어. 야, 궁 먼저 썼어야지. 야, 궁 썼.
좀 동안 써도 될 것 같은데?
어!
그래.
오케이. 난 믿었어. 감탄한 소리야, 방금.
아, 근데 동현이 말은 믿으면 안 되겠다.
때문에
딱 보니까 동현이가 확실히 하수지 않나 하는 걸 보니까.
날 믿지 않는다고?
아, 그러니까 널 안 믿는다고. 어우, 씨, 뭐야.
나도 내 친구를 믿지 않아. 왜냐면 널 믿었던 만큼 내 친구도 믿었기에.
아,
존나 빼야 될 것 같은데.
아,
아, 너와 내가 등장. 심하게.
어?
동현아, 왜 너 버프곡 안 틀어? 이게 뭐야, 저거.
아이씨.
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
아, 그거 죽으면 부르는 거야?
웃기네.
너와 내 친구는
난 저거 버프곡인 줄 알았는데.
아, 저거 뭔 노래? 아, 잠깐만. 좆됐다.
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. 야야 일로와. 야야야 형이 야, 좋아하던 형이잖아.
형 엔탈 당했어.
뭐야, 이거. 아니, 베이가 초등학생을 상대로 최선을 다하는데? 거의 P1이었는데 여기다 궁을 박네.
초등학생과의 맞짱에서도 항상 최선을 다.
저 새끼 왜 저럼?
야, 아까 풀로 공피했더니 저러는데?
지금 이 판은 제정신인 애가 한 명도 없다, 지금.
야 조져. 야, 얘 지금 죽었어. 일로 아.
We are.
우와!
아, 시속만 쌓아줬잖아, 이거. <laughs>
죽였잖아.
아, 근데 바로 베이 어떻게 죽인 거야, 저거?
아, 어.
날 때리더니 죽었어.
저 새끼도 정상이 아니야. 어떡하냐, 저걸.
내가 보기엔 람마 저녁밥도 별로 안 좋아. 방어 알지?
너와 내 친구는.
야, 시간 좀 끌어볼까?
동현아, 빨리 버프곡 틀라고.
돈을 빨리 쳐.
야, 이 새끼들 날 무시하잖아.
아우.
이 새끼 음파 못 맞힌 거 뭔데 이거?
아니, 어쩔 수 없어, 이거.
빨리 노래 불러, 동현아.
다 죽었다.
동현아, 빨리 노래 불러.
왜 저걸 못 참는 거야?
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.
<laughs>